네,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유바이오로직스입니다. 수급 보시겠습니다. 수급 보시게 되면 누적 수급은 일단 외국인들이 갖고 있고요. 당일 수급은 어느 한쪽에 강하게 들어오진 않았어요. 그리고 거래량이 강하게 증가하지 않고 있다. 그러니까 수급상으로 봤을 때 뭐 괜찮은 편이지만 거래량 증가하면 얘도 한 번 더 갈 수 있겠죠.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봉상으로는 요 61선까지 거래량이 안 쓰면 그냥 61선 정도, 그다음에 거래량이 쓰게 된다면 요 고점만, 그러니까 17,000, 18,000원 정도 구간만 제대로 넘어가 주게 된다면 241선까지도 갈 수 있다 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봉상으로 봤을 때, 그러니까 거래량이 서야 간다는 얘기겠죠. 거래량이 쓰면 여기 120선, 거래량이 안 쓰면 61선이나 요 구름대 하단까지 일단 rebounding이 나올 수 있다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다음에 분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요거 지워버리고 날짜 쓰고 이제 말씀을 드리면, 예, 현재 상태에서 일단 상방 지지라인을 말씀드리면 요 구간하고 요쪽 구간, 여기가 이제 지지라인이 돼요. 그리고 이제 저항 구간은 요 구간보다는 요 갭으로 뜬 구간 있잖아요. 요 구간 정도, 그러니까 16,200원 정도, 16,200원. 요 구간이 일단 저항이 되고요. 그 다음에 요 구간하고 요 정도 구간만 일단 잡아드릴게요. 그럼 17,200원, 17,200원, 18,150원이 일단 저항이 되겠죠. 그리고 이제 좋은 쪽으로 얘기를 하면 여기서 그냥 이렇게 올라간 거잖아요. 요까지 올라간 거예요. 그냥 이쪽으로 잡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갈 수 있다. 16,750원. 그러면 얘도 이제 마지막 상승 추세선이 요렇게 나오니까 웬만하면 요 추세선 이탈하지 않고 넘어가는 게 좋겠죠. 그리고 추세대도 요런 식으로 나오니까 상방향으로 봤을 때 얹으면 요렇게 나오니까 이제 작은 N자형으로 보면 여기서 올라갔고 눌렸고 요렇게, 그럼 16,500원 정도 슈팅 나오면 16,750원. 그리고 눌렸을 때 16,200원보다는 요 갭으로 현재 띄운 라인 있잖아요. 그러니까 요 가격을 지켜줘야 되겠죠. 그러면서 올라가고 올라가고 눌리고 뭐 이런 식으로. 그럼 17,200원. 바로 다이렉트로 16,750원 안 가면, 그걸 이제 눌렸을 때 여기를 지켜주면 이제 큰 N자형으로 이런 식으로 갈 수 있겠죠. 이게 이제 좋은 쪽의 얘기. 그리고 하방으로 봤을 때는 현재 상태에서 15,100원, 15,100원, 그다음에 14,450원, 그다음에 13,950원. 요 구간이 요 저점을 손절 잡고 갈 수 있는 눌림목 구간이 돼요, 얘네들이. 그 다음에 이제 하방으로 밀리게 된다면 여기서 이렇게 빠졌고, 빠졌고, 이렇게 밀릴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탈하게 된다면 11,700원대까지도 밀릴 수 있다라고 가정하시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 고맙습니다.